안녕하세요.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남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 일단 오늘 오랜만에 큰 반등이 나왔어요. 11.34% 종가 마감이 됐습니다. 뭐 기사도 하나 나왔던 것 같아요. 사실 내용은 사실 의미는 없었습니다. 별다른 내용은 없었는데 어쨌든 원익홀딩스 관련 기사가 나왔고, 우리가 가장 우려하는 게 이대로 그냥 주가 빠지는 거 아니야 라는 부분이 가장 걱정이었죠. 근데 제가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이대로 끝낼 수는 없다. 결국에는 본인 세력들도 exit하기 위해서는 반등이 나와야 되고요. 이 반등이 나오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좀 풀어드릴 거예요. 자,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올라야 되는지 제가 이유를 오늘 완벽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바로 시작해 볼 건데, 시작하기 전에 해주실 게 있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댓글창도 열어놨어요. 댓글창에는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분들 모두 힘내실 수 있도록 화이팅이라고 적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청드린 이유 다 아시죠? 좋아요, 구독, 댓글이 많이 달린 영상에는요, 유튜브 알고리즘이 원익홀딩스 주주분들에게 영상을 추천해준다고 하죠. 그렇게 되면요, 자, 이런 하락 구간에서 반등 나올 거 아는데 굳이 매도 안 하시죠? 자, 오늘도 살짝 반등이 나오다 보니까 개인들은 매도가 나왔어요. 지금 매도할 자리 아니에요. 반등 다시 나올 겁니다. 왜? 주가를 움직였던 주포가 자기들도 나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포가 exit할 때 우리도 같이 exit하자라는 부분 강조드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창에는 파이팅이라고 적어주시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기사가 나왔던 게 요게 나왔습니다. 원익 로보틱스가 로보리전트와 모바일 휴머노이드 기술을 협력한다. 이제 뭐 별거 없죠. 협력. 결국 MOU란 얘기인데, 이 로보리전트라는 회사 자체도요, 스타트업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빅테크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주가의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없는 그런 내용이었다. 다만 긍정적인 내용을 보면은, 자, 알레그로 결국 원익 로보틱스가 하고 있는 사업이 바로 요거잖아요. 로봇손. 요거 관련해서 협력을 한다라는 건 어쨌든 이 알레그로핸즈 로봇손 관련해서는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 요 정도로 해석이 되는 부분 같아요. 다만 또 기사가 나온 게 있어요. 자, 원익홀딩스 주가 급등 중 이유는 하고 10시 40분쯤 기사가 나왔는데 사실 내용은 다 아시는 거예요. 간밤이죠. 간밤 뉴욕 증시에 이어진 인공지능 기술주 강세 흐름. 자, 미국 나스닥 흐름이 전날 매우 좋았습니다. 왜 올라갔느냐? 자, 구글의 챗GPT라고 표현할게요. 이 제미나이라는 GPT가요, 굉장한 성능을 보여줬다고 해요. 자, 호평을 받으면서 기존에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인공지능이 챗GPT잖아요. GPT. 요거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줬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자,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주가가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를 했고요. 이에 따른 거품론까지 사라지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는 흐름이 나와서 우리나라 시장도 장 초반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 흐름이 요즘 안 좋아요. 3일 연속 음봉이 떴는데 이거를 곰곰이 보시게 되면요, 시가가 최고가였어요. 모두 분봉상 흐름이 하락을 했다는 얘기죠. 그만큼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이유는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거시적인 관점 상황으로 미국이 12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발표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금리 인하를 할지 혹은 동결을 할지에 대한 부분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일단 어제 기준으로는 결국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더 높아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지긴 했는데 요거 12월 11일까지 계속해서 금리 인하하냐 동결하냐 요거 가지고 계속 갑론을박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 12월 11일까지는 흐름이 안 좋을 수 있다. 그 영향으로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도 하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틈을 이용해서 우리 원익홀딩스 사실 테마성 끼가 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걸 이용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도 있고요. 제가 왜 세력들이 나가야 되냐라는 부분을 강조드리냐면요. 자, 이거 보세요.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이 차트 바닥에서 대량으로 계속 터졌습니다. 이게 뭘까요? 다 세력들 매집이죠. 자, 언제까지 거래량이 터졌죠? 대략 요 라인까지 터졌습니다. 나머지 상승했던 구간에서는요, 거래량 없이 올랐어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죠? 자, 세력들이 원익홀딩스의 유통 물량을 거의 대부분 쓸어 담았다. 즉 매집이 너무나도 잘 됐다는 얘기예요. 유통 비율이 몇 프로죠? 대략 한 50% 정도 되죠. 대주주 지분이 50% 정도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게 상장 물량의 절반인 50% 정도가 유통이 되고 있고, 이 대부분의 물량을 세력들이 가져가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돼요. 왜? 요 구간 올리는데 거래량이 얼마 안 터졌어요. 실제적으로 이 구간을 올리려면요, 정상적인 상황이었다면 여기서 거래량이 빵빵 터져야 됩니다. 그리고 거래대금 역시도 빵빵 터져야죠. 왜? 주당 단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100주 거래되는 거랑 여기서 100주 되는 거랑 차원이 달라요. 5,000원에서 100주랑 3만원에서 100주는 다르죠. 거래 대금이. 그런 걸로 고민해 봤을 때 세력들이 물량을 잠궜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자전거래하면서 올린 거예요. 그런데 이 구간에서 과연 세력들이 모두 물량을 털고 나갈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항상 세력주의 특징들이 나타나는 차트 흐름들이 있죠. 바로 쌍봉 패턴 그리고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올려치기 하면서 다시 개인들한테 물량 떠넘기는 거예요. 개인들은요, 필연적으로 올라간다라고 싶으면 이때 올라타는 습성이 있죠. 왜? 이 구간 돌파할 것 같으니까요. 이 심리를 이용해서 세력들이 exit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상승했던 절반 구간까지 내려왔었잖아요. 본격적인 시세가 나왔던 절반 구간, 대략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계속해서 반복적인 지지가 나오는 흐름이 이어졌죠. 자, 여러분들 이거 외워두시면 좋아요. 대시세가 나왔던 종목들 중에서는요, 조정이 나오더라도 상승분의 절반 구간에서는 필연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요 라인이 무슨 구간이죠? 자, 앞전에 원익홀딩스의 역사적 신고가 위치였어요. 21,300원. 얼추 비슷하죠?
상승했던 구간의 절반 구간인 21,300원, 요 구간과 거의 대동소이한 위치입니다. 그만큼 지지 구간이 강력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었고요. 거기에 61선까지 같이 지지를 받는 구간이 이어졌어요. 실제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과거에 엔캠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2차전지가 한창 흐름이 좋았을 때 올랐던 종목이고요. 자, 얘도 상승 구간의 절반 구간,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죠. 얘도 차트 흐름상 또 패턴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세력들이 이런 구간에서 exit 되는 거죠. 세력주의 특징이 시장에서 유통되는 물량은 대부분 매집이 됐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한 번에 exit가 불가능합니다. 결국 물량을 받아주는 개인들이 있어야 되고요. 그 개인들을 꼬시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세 번의 구간이 나오거나 두 번의 구간이 나오는 거예요. 요거 말고도 쌍봉 패턴도 한번 볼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역시도 누가 봐도 얘는 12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었죠. 자, 얘도 보시게 되면요. 자, 상승했던 구간의 절반 라인, 정확하게 요 라인 지지받았습니다. 자, 요거를 좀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요때는 돌발 변수가 생겼어요. 웨스팅하우스와의 노예계약 노이즈가 나오면서 이 원전 관련 섹터들이 모두 하락을 해줬던 구간이죠. 요거는 논외로 쳐도 됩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나머지 구간에서는 상승군의 절반 구간을 지지받으면서 얘도 결국 쌍봉 패턴으로 흘러가고 있다. 느껴지시죠? 그렇다면 우리 원익홀딩스 역시도 결국엔 쌍봉 패턴이 나오거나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다. 왜? 세력들이 그래야 물량을 모두 털고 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미 과거 사례에서도요, 원익홀딩스는 동일한 패턴이 이미 나왔습니다. 앞전에 대략 한 25년 전이죠. 얘도 보게 되면 결국 쌍봉으로 나왔어요. 물론 이때 세력이 지금 세력과 동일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리고 요거는 또 대략 10년 전 패턴이에요. 얘도 결국 헤드앤숄더 패턴이잖아요. 두 개의 패턴이 모두 나왔던 원익홀딩스고요. 결국 지금 상황도 다시 쌍봉을 만들거나 헤드앤숄더 패턴으로 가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느껴지시죠? 그리고 최근 수급도 다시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고, 결국 외국인 수급이 들어온 이유는 바로 프로그램이었죠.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죠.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 어떤 상태죠? 투자 경고 상태예요. 투자 경고 언제 풀리죠? 지정일이 13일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10일차가 되는 날에 투자 경고 풀릴지 안 풀릴지 판단을 하는 날이죠. 일자는 정확하게 11월 26일입니다. 11월 26일의 종가를 기준으로 투자 경고가 풀릴지 유지가 될지 판단을 하는데, 어찌됐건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뭐 큰 이변이 있지 않은 이상 풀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풀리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투자 경고가 풀리면 어떻게 되죠? 투자 주의로 격하가 되죠. 그렇게 되면 이때부터는 미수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신용도 사용이 가능하죠. 그러면 다시 한번 개인 투자자들의 유동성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개미들 신나게 태울 수 있죠. 또 개인들한테 물량 떠넘기는 작업이 시작이 될 겁니다. 우리는 요거를 이용해서 탈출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결국 나올 수 있는 패턴은 제가 두 가지로 압축해 드렸어요. 쌍봉 패턴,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올 텐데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우리 구독자분들은요, 욕심 부리지 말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더 갈 수 있어요. 정말로 강력한 재료, 뉴스들이 또 나오면요, 10만원도 갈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이미 이 위치가요, 저점 대비 거의 15배 가까이 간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더 갈 거라고 욕심을 부리는 건 위험하다. 시장의 종목은 많습니다. 제가 오늘도 대박 종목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예상 수익률 대략 500% 정도 돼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요거 꼭 챙겨가시고요. 다만 우리 원익홀딩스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물량을 최소한 이 신고가에 다다르면, 전 개인적으로 round figure 이 3만원 부근에서는요, 일단 물량을 한번 축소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더 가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힘을 좀 빼고 진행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릴게요. 또 올릴 수 있는 재료들은 얼마든지 등장할 수는 있죠. 요거는 원익 로보틱스의 홈페이지고요. 실제로 홈페이지 내용에 보시게 되면은 전 세계 고객사에 대한 협력 얘기가 나오죠. 근데 이 첫 번째 줄 기업들을 보세요. 구글, 현대, LG, 메타, 엔비디아, 삼성, 텐센트, 도요타. 모르는 기업 있으신가요? 없죠. 이미 이들과 협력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시장에 노출된 건 메타만 있죠. 근데 구글이라든지 엔비디아, 삼성 요거랑 엮어서 노출시키게 되면요, 이것도 올려칠 수 있어요. 물론 이거는 세력들의 마음이긴 하죠. 하지만 이런 재료들도 얼마든지 이용해서 원익홀딩스를 올릴 수 있다라는 부분을 기억해 주시고, 이것도 있잖아요. 노랑봉투법. 사실 8월 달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이유가 바로 요거죠. 근데 이거 제가 이 당시에도 내년 3월에 일정이 생긴 거다. 그래서 세력들이 만약에 주가를 떨군다라면 요걸 이용해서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릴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어요. 근데 여전히 노랑봉투법 재료도 유효하죠. 충분히 이거 가지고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삼성전자, 엔비디아 로봇 관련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결국 삼성전자와 엔비디아 역시도 미래 먹거리는 로봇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끊임없이 로봇 관련 얘기는 나올 겁니다. 그리고 AI가 결국 개발될수록 따라서 기술 개발이 되는 건 뭐다? 로봇이죠. 로봇이 필연적으로 AI와 엮여서 흘러갈 거예요. 그러면 최악의 경우 원익홀딩스가 다시 큰 폭의 하락이 이어지더라도 다시 로봇주의 시간이 오면은 또 한번 올려치기 할 수 있겠죠. 결국 로봇으로 묶여 있다라면 언제든지 세력들이 올려칠 수는 있다. 다만 우리는 기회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이번에 반등이 나온다라면 일부 물량을 정리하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필연적으로 이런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적어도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원익홀딩스 주주분들은요, 비중 축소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판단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원익홀딩스 추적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많이 봐주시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까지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거니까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시청을 계속해서 해주시려면 뭐가 필요하죠? 구독이 필요하죠. 아직도 안 눌러주셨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까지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선물 하나 드린다고 했죠? 무슨 선물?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선물은 뭐다? 종목이다. 최근에 제가 증시가 안 좋다라는 거 강조드렸습니다. 언제까지 예상되냐? 12월 11일까지라고 말씀드렸어요. 요때 미국의 금리 인하 발표가 있습니다. 인하를 할지 동결할지는 몰라요. 일단 지금 흐름상은 다시 인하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아직까지 확정된 바는 없습니다. 다만 이날에 또 뭐가 있냐? 우리나라의 선물, 옵션의 동시 만기일이에요. 그러면 외국인들이 다시 판을 짜는 날이기 때문에 요 날에 시장의 방향성이 다시 결정되죠. 이 날 전까지는 계속해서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 힘이 없을 확률이 높고요. 그렇다면 최근에 증시 흐름 자체가 실제로 소위 말해 소형주, 스몰 캡 애들이 많이 보였다라는 걸 아실 거예요. 왜 그러느냐? 이것도 외워두시면 좋아요. 보통 증시가 안 좋으면요, 무슨 장세가 오냐? 테마 장세가 옵니다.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 거고, 우리는 이런 흐름을 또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이 테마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예상 수익률이 500%짜리 종목을 한번 먹어보자 라는 취지에서 가져와 봤고요. 최근 시장에서요, 이 텔콘 RF 얘도 자세히 보시면 단기 급등한 거 보이시죠? 뭘로 갔죠? 예, 무증으로 갔습니다. 무상증자. 기본적으로 무상증자라는 게 주주환원 정책이기 때문에 공시만 나와도 이런 흐름들이 나오죠. 얘는 단기 330% 갔죠. 근데 제가 단순히 얘만 갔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무상증자 종목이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면 필연적으로 테마가 형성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어떤 종목들이 또 진행됐냐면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얘도 300% 갔죠. 뭘로? 무상증자로. 자, D&D 파마텍 얘도 무증하고요. 얘는 한 150% 간 것 같아요. 자, PNX 로보틱스 얘도 기본 100% 갔죠. 자, G2G 바이오예요. 얘는 100% 갔네요. 일단 기본 100%는 깔고 가는데 과거에 실제로 테마로 갔던 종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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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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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연상 갔죠. 육연상 가고 단기 1300% 갔습니다. 테마로 가면 실제로 이런 흐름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가져와 봤고요. 무상증자 종목들의 특징들이 있어요. 바로 유보율이 높습니다. 유보율 많이 들어보셨죠? 자본금 대비 자산이 얼마나 있는지를 표현한 게 유보율이고요. 유보율이 높다라는 건 당연히 자산이 많다라는 뜻도 되지만 돈을 잘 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환원 정책을 펼칠 수 있다.
그러면 돈을 잘 번다. 높은 확률로 대기업일 확률이 높겠죠. 실제로 대기업의 유보율 한번 확인해 보자면요. 대표적인 기업 하이닉스가 있죠. 하이닉스의 유보율은 대략 한 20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별로 안 높아요. 대기업치고. 현대차의 유보율을 보자면요. 얘는 대략 한 7200%네요. 꽤 높지만 제 기준에선 약합니다. 왜 그러느냐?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은요. 현대차 유보율의 10배가 넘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유보율인데 실제로 유보율을 보시게 되면요. 75,000%예요. 아까 현대차 몇 프로라고요? 7200%. 근데 얘의 13배가 넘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유보율이고요. 이론적으로 유보율이 500%만 되더라도 5대1의 무상증자가 가능합니다. 근데 얘 몇 프로라고요? 75,000%예요. 5,000%. 75,000%면요. 마음만 먹으면 10대1의 무상증자 혹은 30대 1도 가능하죠. 진짜 이렇게 진행되면요. 2000% 갑니다. 이거는 아직 테마로 안 갔기 때문에 힘들다. 하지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한다라면 충분히 5대1은 가능하다. 5대1 진행되면 500% 가능하죠. 자, 텔콘 RF제약이란 종목은요. 얘 무상증자 2대1밖에 안 했어요. 2대1하고 330%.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3대1 했어요. 그리고 300% 갔습니다. 가장 많이 갔다라고 말씀드렸던 이 HLB 바이오스텍. 얘는 좀 많이 했죠. 얘는 8대1 했어요. 8대1하고 1300% 갔다. 제가 가져온 종목도요. 이렇게 진행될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기류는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보수적으로 잡아서 5대1이라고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500%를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종목이고요. 정말 전재산을 다 투자해 보세요 라고 말씀 못 드립니다. 위험해요. 하지만 제가 고르고 고른 만큼 한번 소액 정도는 베팅해 볼 수 있다. 한 500만 원 정도 투자해 보셔서요. 예상 수익률이 500%예요. 그러면 얘가 얼마 되죠? 예, 3천만 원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거 없이 말씀드린 거 아니죠. 분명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이 종목에 1년 동안만 묻어두시죠 라고도 말씀 안 드립니다. 왜? 얘 보세요. 한번 시작이 되면요. 점상 3번, 상한가 3번, 총 6번의 상한가를 한 번에 갔습니다. 충분히 가능하죠. 단기적으로 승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고요. 제가 고르고 골랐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른 만큼 정말 소액은 매수해 보시라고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상단에 보이시죠? 010-2809-2562. 자, 이쪽으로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분들을 위한 거니까 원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최대한 빨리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내 드릴 거예요. 종목명이 뭔지, 매수가는 어디서 진입하면 되는지 정확하게 집어드리겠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시간이 오늘이 11월 25일이거든요. 아마 늦으신 분들은 26일 아침에도 보실 것 같은데 상관없습니다. 늦은 저녁 새벽에도 보내주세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809-2562로 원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하는 대로 제가 26일 정규장에는 진입해 볼 수 있게 최대한 빨리 안내드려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제가 빨리 진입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냐면 아까 무상증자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 보셨잖아요. 충분히 세력들이 이걸 이용을 해요. 테마로 간다 싶으면요, 이거 진짜 1000%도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 공시가 나오기 전에 꼭 진입해 보셔라 말씀드릴게요. 자, 공시 나오면요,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이런 구간에서 보통 진입을 하시는데 항상 이런 걸 두드려 맞죠. 이제는 그러지 말자. 우리는 저점에서 진입해서 요거 한번 노려보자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상단에 있는 번호 누르시기 귀찮으시기 때문에 자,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영상 하단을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요거 눌러주시면요, 파란색 링크 나오는데 절대 이상한 링크 아니고요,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핸드폰에서 눌러주시면 작동을 하고요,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내는 창으로 이동을 해요. 여기에 두 글자 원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있으시다면 지금 보내주세요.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하는 대로 26일 정규장에는 진입해 볼 수 있게 안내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우리 원익홀딩스가 반등이 나오는지에 대한 부분을 가장 궁금해 하셨을 텐데 제가 오늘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결국엔 세력들이 exit 하기 위해서 올려치기 할 수밖에 없고요. 원익홀딩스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게 원익 로보틱스의 모멘텀이 작용이 된 거죠. 근데 원익 로보틱스가 실체가 없는 기업이 아니죠. 실제로 세계 글로벌 기업들과 협력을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하셨고, 자, 요거는 머스크가 했던 말이죠. 로봇 제조에서 가장 어려운 게 바로 손이다. 근데 그 어려운 거를 원익 로보틱스가 하고 있죠. 그래서 메타랑 협업을 한다는 얘기가 나온 거죠. 그리고 이미 정부에서도요, AI 관련 결국 미래 산업에 대한 부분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AI 로봇 관련 30조 투자 예고를 했습니다. 당연히 혜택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죠. 자, 세력들이 이런 거를 가지고 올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원익 홀딩스는 이제 지주사라는 특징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작용을 하죠. 원익 IPS 여전히 흐름이 좋기 때문에 반도체 사이클이 27년까지, 더 길게는 28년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익 IPS의 성장 역시도 우리 원익 홀딩스의 상승 동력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요것도 있죠. 원익 P&E. 결국 2차 전지 역시도 반도체 섹터가 좋아짐에 따라서 결국 AI가 돌아가는 이유는 뭐죠? 데이터 센터. 이게 지어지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 이 데이터 센터에도요, ESS라는 2차 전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원익 P&E 얘도 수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익홀딩스는 지주사라는 특징 때문에라도 로보틱스가 아닌 다른 재료도 엮을 수가 있다. 그런 차원에서 세력들이 올릴 수 있는 근거들이 너무 많습니다. 충분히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결국에는 본인들도 빠져나가기 위한 흐름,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우리는 그 반등을 이용해서 꼭 탈출을 하자 강조드리겠습니다. 이 탈출에 대한 부분은 앞으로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거니까요. 꾸준히 영상 시청해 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려면 필요한 게 뭐다? 구독이다. 아직 안 눌러주셨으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까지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